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십일 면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신앙의 왕도는 없습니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신앙의 왕도는 없습니다. 네, 이제 사순절 기간과 부활절 동안에는 이제 산상수훈이 아닌 다른 본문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전했습니다. 다시 이제 산상수훈으로 돌아와서 이제 산상수훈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다음 주까지 해서 산상수훈이 끝납니다. 오늘이 이제 그, 그 앞에 서서 이제 말씀을 오늘 같이 나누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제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유클리드라, 유클리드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이집트 왕 프톨레마이오스 일 세가 당신 나에게 좀 기하학을 좀 가르쳐 달라. 그래서 이 이집트 왕의 부탁을 받고 유클리드가 이제 이 왕에게 기하학을 이제 가르칩니다. 근데 여러분, 기하학이 저는 문과기 때문에 배워보지도 못했지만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 왕이 이 기하학을 배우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또 방대하단 말이죠. 이게 이 깨가 나잖아요. 왕이어도 <laughs> 공부하는 데는 좀 쉽게 아주 간단하게 알아듣기에 이게 좀 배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유클리드에게 좀 쉬운 방법이 없느냐 그렇게 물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유클리드가 왕에게 그런 말이, 그런 말을 합니다. 기하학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왕이라도 배움에는 쉽고 편리한 길이 없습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학교 다니실 때 선생님들에게 많이 들으셨겠죠. 저도 고등학교 때 영어 선생님에게 영어, 영어에는 왕도가 없다, 그런 말을 수천 번 들었습니다. 영어를 배우는데 영어를 잘하려면은 다른 방법이 없다. 열 번 외워라. 열 번 외워서 안 되면 스무 번 외워라. 스무 번 외워서 안 되면 오십 번 외워라. 오십 번 외워서 안 되면 백 번을 외워라. 왕도가 없다. 왕도가 없다. 쉬운 길이 없다. 공부 잘하려면은 네 머릿속에 쳐박아라. 하, 선생님에게 얼마나 그런 말을 많이 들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그 말이, 왕도가 없다는 말이 유클리드가 처음으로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신앙에도 왕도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쉽게 신앙생활하고 편리하게 신앙생활하고 게으른 가운데 자기 좋을 대로 신앙생활에서 은혜 받고 축복받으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마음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단언하건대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하시면서 집을 짓는 자의 이 비유를 들어서 집을 견고하게 짓는 사람 잘 보아라. 주춧돌에다가 집을 기초를 세운 사람이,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 사람이 집을 잘 짓는 사람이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집을 집의 집 건축의 원리대로 따라하지 아니하고 쉽게 편리하게 집을 지으려고 한다. 요즘 말로 말하면 날림공사 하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인생의 집을 짓는데 날림공사 하려고 하지 마라. 지혜자로서 주춧돌에다가 반석에다가 주춧돌을 놓고 또 기초를 깊이 파가지고 집을 지어라. 여러분, 우리, 우리는 모두가 다 집을 짓는 사람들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저도 믿음의 집을 짓고 신앙의 집을 짓고 내 인생의 집을 짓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기초가 잘못되면은 그 집은 날림 공사가 되어서 나중에 큰 위험이 왔을 때 무너져버리고 만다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왕도는 없다. 기억을 하셔야 돼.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아, 오늘 목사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신앙의 왕도는 없다더라. 그 말씀을 기억을 하시고, 아, 이게 여러분들 마음에 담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을 보면 가장 각양각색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 보면은요, 막 한 번 그냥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을 받으면은요, 와, 다 된 줄 알아요.
그때는 막 이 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뜨거움, 기쁨, 감동, 눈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다 은혜인 줄 알아요. 그것이 신앙생활의 전부인 줄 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은 미천한 거예요. 그건 아직 시작도 아니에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깨닫게 하는 것뿐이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은 그 성령 한번 체험을 하고 나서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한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에게는 기초가 전혀 없어요. 기초가 없다 보니까 어때요? 형편없이 나중에 더 은혜 받을 때마다 더 어려워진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믿음에서 떠난 사람도 있어요. 기초가 문제란 말이에요. 신앙에도 기초가 잘 닦여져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초는 어려운 것이 없어요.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입술로 영접을 해야 됩니다. 영접을 해야 돼요. 예수님을 영접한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삽니다. 살겠습니다. 이런 다짐이에요. 다짐. 그래서 여기에는 입술로 고백하고 나서는 이 지적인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나는 내, 내 주인은 내가 아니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저를 이끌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지적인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지적인 동의가 있으면 그 다음에 의지의 결단이 있어야 돼요. 결단. 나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결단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결단을 했으면 어때요? 그 다음부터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이게 바로 신앙의 기초가 쌓여져 가는 과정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 과정 가운데서 말씀을 공부해야 되고 기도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가, 예배에 대한 놀라운 체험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기초를 쌓는 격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참석을 안 하고 가끔가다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여러분 믿음이 뜨거운 사람 봤어요? 절대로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한 사람이 여러분 진리를 압니까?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기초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예수님이 오늘 집을 짓는 것, 주추를 어떻게 놓느냐, 땅의 기초를 어떻게 파느냐, 그것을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 신앙, 부활 믿음, 지난주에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다? 헛것이다. 기억을 아직도 하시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십자가만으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반드시 부활이 있어야 돼요.
부활이 있어야 돼. 이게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복음의 원리입니다. 그러면 부활 신앙이 뭘까요? 부활 신앙. 나는 죽어도 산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이게 부활 신앙이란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죽었던 자들이 다 부활 형체, 부활 몸의 신비로운 형체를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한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 이게 부활 신앙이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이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정말로 부활 신앙이라는 게 뭐냐? 부활 신앙이라는 게. 부활 신앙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서 오늘 내가 부활 신앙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를 의롭다 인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부활 신앙으로 사는 거예요. 역경도 이기고 환난도 이기고 시험도 이기고 어떤 일이 있어도 잘 돼도 잘 돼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이런 부활 신앙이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먼 내세에 내가 죽어서 천국 가서 부활 신앙이 아닙니다. 부활 신앙은 지금 이 자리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부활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니까 나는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이겨낼 거야 하는 그런 믿음으로 사는 것이 부활 신앙이라 이 말이에요. 유혹이 있어도 슬픔이 있어도 온갖 환난이 있어도 나는 부활 주님을 믿고 사니까 나는 웬만한 것에는 끄떡도 하지 않을 거야. 사단아, 나를 우습게 보지 마라. 단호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활 신앙으로 오늘 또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 이 부활 신앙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들을 강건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항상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는지 교회 안이나 교회 밖에서든지 항상 선한 삶을 삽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선한 삶을 산다. 믿음의 본을 보인다. 믿음의 덕을 쌓는다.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부활 예수님이 여러분의 생명의 주가 되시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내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가 없죠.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 신앙이 어떠한지를 검증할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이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 신앙의 기초가 문제입니다.
신앙의 기초. 오늘 본문 말씀이 누가복음 육 장에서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을 보면은 다른 똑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각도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 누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을 보면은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요동치 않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다시 말하면 주추를 반석 위에 놓는 자, 땅을 깊이 파고 기초를 놓는 자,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주추를 어디에 놔야 돼요? 반석 위에다가. 기초를 여러분 쌓을 때 땅을 깊이 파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사람들은 다 어떤 유혹이 있어요? 쉽게 쉽게 집을 지려고 합니다. 편하게 예수님을 믿으려고 합니다. 고생 안 하고 시험거리도 없고 그냥 축복만 받고 은혜만 받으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 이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다 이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이 말이죠. 그래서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차이는 뭐냐? 기초를 어디다 세우느냐? 기초가 중요합니다. 주추, 반석 위에다가 기초를 세운 사람, 땅을 깊이 파고 기초를 세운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래 위에다가 쉽게 아무렇게나 편리하게 내 좋을 대로 내 생각대로 인생의 집을 지려고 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문제가 심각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그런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실 줄 압니다. 여러분, 그런 유혹이 있거든 단호하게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이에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고난이 없으면 뭣도 없다? 영광도 없다 이 말이에요. 고난이 없으면 면류관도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십자가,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지지 않고는 우리에게 영광도 없고 면류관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영광은 다 받으려고 하고요, 면류관은 다 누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사람, 요즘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유혹이다 이 말이에요. 모래 위에다 집을 쌓아도 괜찮아, 걱정 없어. 무슨 비바람이고 무슨 홍수야.
이런 유혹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종교인, 그 다음에 교양인, 신앙인, 이게 이, 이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종교인은 뭘까요? 종교인. 껍데기는, 겉모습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면이 변화가 없는 사람을 우리가 종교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겉모습은 정말 잘 믿는 사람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게 종교인이에요. 변화가 없어. 내면의 변화, 본질적인 변화가 없다 이 말이죠. 교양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세련된 사람, 품위가 있는 사람, 점잖은 사람. 교양인은 될 수가 있는데 그 안에 예수가 없어요. 교양인으로 끝나, 인생 끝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요즘 현대인들이 교양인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교양인으로서는, 교양인이 돼가지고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는 사람이 바로 신앙인입니다. 이 자리에 오늘 예배하러 나오신 여러분들 다 신앙인으로 하나님 앞에 인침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뭘 주셨다? 권세를 주셨다. 입으로 고백을 해야 돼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혈통이 뭐예요? 내가 목사니까 우리 아들 웅찬이가 저절로 천국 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장로니까 내 자식도 당연히 내가 장로니까 우리 자식도 다 천국 갈 것이다. 아니란 말이에요. 혈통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혈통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육정으로도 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인간적인 욕심 이거 가지고 천국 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인간의 욕심으로는 다 자녀들이 여러분의 형제가 아니 다 예수 믿고 천국 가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신앙은 개인적입니다. 개별적입니다. 그 다음에가 또 뭐가 있어요? 사람의 뜻으로, 사람의 뜻으로. 그래, 사람의 뜻은 다 어때요? 신앙생활은 대충대충 해도 다 천국 가고 싶단 말이죠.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뜻이 이렇다, 사람의 뜻이 저렇다, 사람들이 저 모여서 좋은 뜻을 세웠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오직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영접을 하는 자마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경험을 해보서 아시겠지만은 예수님을 잘 믿으면서도 세상에서도 성공하기를 다 원합니다. 다 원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도 잘하고 세상에서도 잘 나가고, 이걸 다 누구나 다 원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잘 안 됩니다. 왜 잘 안 될까요? 이것은 동질의 것이 아니에요. 같은 성질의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성공하고 잘 하기를 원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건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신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신앙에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예수님 믿는 방식으로 할 수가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경쟁을 해야 되고 남을 짓밟아야 되고 남보다 더 뛰어나야 되고 머리가 돼야 되고 속여야 되고 거짓말해야 되고 내 욕심을 먼저 챙겨야 되고 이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같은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동질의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도 성공을 하고 세상에서도 성공을 하려고 하는 생각은 아예 잘못된 것이니까 그 내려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세상, 신앙생활에도 성공하고 세, 세상에, 신앙에서도 성공하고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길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 안에서 내가 복받은 인생, 하나님이 축복하는 인생이 되면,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님으로 내가 기초를 잘 쌓고 집을 잘 지으려고 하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재료를 다 공급해 주셔요. 내 인생의 집을 짓는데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니까요. 하, 이것도 공급해 주시고 저것도 공급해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예수님 믿는 데 성공하시면 세상에서도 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공하는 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도 성공, 세상에서도 성공. 그런데 예수님 믿는 때는 정말 성경 말씀대로 하고 세상에서 할 때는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이렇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일찍연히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하는 방법을 버리시고 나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성공하겠습니다. 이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이 그래, 너 참 네 생각 고맙다. 네가 그렇게 생각을 해주니까 내 마음이 기쁘다. 내가 너를 마음껏 축복해 주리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홍수가 나면 건축의 결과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고 그랬어요. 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모든 것이 판가름 납니다. 모든 것이 판가름 나요. 여기서 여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이것이 뭐냐면은 고난과 유혹과 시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집을 잘 지어, 신앙의 집을 잘 짓고 믿음이 견고한 것 같은데 시험과 유혹과 고난이 왔을 때 그 믿음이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를 따라서 그 사람이 평가하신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시험과 환난과 유혹이 오면은 그냥 낙심하고 원망하고 믿음을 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인, 사람에게 저 사람 저걸 이겨낼 수 있을까? 아이고, 너무 지금 너무 큰 어려움인데, 너무 큰 환난인데, 고난인데, 재앙인데 하는데도요, 끄떡없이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젠가는 우리에게 이 홍수가 불어올 때가 있습니다. 홍수가 닥칠 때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때 남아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이 건축한 집이 남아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쓸려 가버리고 아무것도 없으면 여러분 인생 헛것으로 사는 거예요. 세상 것 여러분, 세상 것이 여러분을 지탱해 준 줄 아십니까? 여러분이 믿었던 세상의 요소들이 여러분들을 강건하게 하시냔 말이에요. 아닙니다. 강원도 강릉에 지난주에 막 산, 산불이 났잖아요. 얼마나 그 불이 세든지 펜션도 다 덮쳐 태워버리고 민가도 태워버리고, 그 기자가 인터뷰한 것 보니까 그냥 눈물을 지면서 허탈하는 그 주민 보셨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 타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돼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다 보여드릴 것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때 아무 아무 대답이 없으십니까? <laughs> 여러분, 자, 중요한 것이 그거예요. 오늘 하루, 오늘 지금 여기에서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여러분의 집을 지금 잘 쌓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 그러니까 그 말을 제가 설교할 때 초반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벌써 다 잊어버린 거예요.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하다니까요. 오늘 이 자리가 중요하고 내일은 또 오늘이 되잖아요. 내일 또 여러분들이 부활신앙으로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여러분의 집을 잘 짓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으로 순종하는 신앙이 돼야 됩니다. 순종하는 신앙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관건은 말씀을, 자, 다시 한번 반복을 합니다. 말씀을 듣는, 듣고 그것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입으로 시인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지적인 동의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의지적인 결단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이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이 여러분, 근데 순종해야지. 순종해야지. 머리로는 그런데 순종이 잘 됩니까? 잘 안 됩니다. 잘 믿어야지. 잘 믿어야지 해도 생각은 그렇게 되는데 잘 믿어져요? 여러분의 생각처럼 잘 믿어지느냐 이 말이에요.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하는데 기도가 잘 되든가요? 생각대로 잘 안 됩니다. 참 왜 그럴까요? 생각은 잘 믿고 싶고 잘하고 싶고 순종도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 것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 이 믿음이라는 것은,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잘 돼야만이 그때부터 잘 믿고 잘 순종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틀어져 버렸는데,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안 되는데 어떻게 여러분 신앙에 열심을 내고 잘 믿을 수가 있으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관계. 인격적인 관계를 회복하시란 말이죠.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서 집사야, 야, 박 집사야. 또 박 집사님이 또 나한테 하는 말씀이나 그렇게 생각하지 모르겠어. 야, 최 집사야, 최 목사야, 나 너하고 좀 사귀고 교제 좀 하고 싶다. 대화 좀 하자. 그런데 아, 주님 가만히 계세요. 아, 저를 못 믿습니까? 저만 따라오세요. 제가 하는 대로 하면은 하나님 영광 돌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는 앞서서 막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야, 야, 최 목사야, 그게 아니야. 그건 아니라니까. 아이고 주님, 한두 번 해봅니까? 한두 번 해봅니까? 가만히 계세요. 아이고 제가 이것은 더 잘합니다. 아, 하나님도 무시하고 하나님의 조용히 계시라고 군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예요. 인격적인 교제. 하나님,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어려움이 있네요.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하나님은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자녀 문제도, 물질 문제도, 부부 문제도, 사회 직장생활 다 그렇게 여러분 풀어가시란 말이에요. 이 인격적인 관계가 잘 되면은 여러분 모든 것이 만사 형통의 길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땅에다가 기초, 기초를 깊이 판 사람, 이 반석에다가 주춧돌을 놓는다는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자, 오늘 이제 좀 예배 후에 순서가 있어서 이제 마지막 말씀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왕도는 있다 없다? 다시 한번, 신앙생활에 믿음생활에 왕도는 있다 없다? 믿으시죠? 예, 여러분들 해야 될 딱 이것이 있어요. 기초를 잘 다듬으시기를 바랍니다. 땅을 깊이 파고 기초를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홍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집을 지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가장 큰 축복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 인생 믿음의 집을 잘 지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믿음의 집을 잘 지어가는 우리 여천중앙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반석 위에다가 인생의 주춧돌을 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초를 깊이 땅을 파서 아버지의 주춧돌을 놓아 나가는 우리 여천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인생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